제가 안고 있는 이 아이의 이름은 새벽이라고 합니다. 얘는 어미개예요. 올해 오월 삼십일 날 그 경남에 있는 마산보호소에서 자몽이, 하몽이, 몽몽이라고 새끼 세 마리와 함께 이 어미개인 새벽이가 어, 저희 팅커벨 프로젝트에 구조됐습니다. 지난 한 육 년 동안에 많은 유기견들을 구조해서 입양을 보내보는데 이 까만색 중형견들이 입양을 보내기가 쉽지가 않아요. 괜히 까만 개는 약간 무서울 것 같다는 선입견을 좀 가지고 계신 분들이 많이 있는데 여기 새벽이를 보면 알겠지만은 무척 순하고 사람을 좋아하는 개입니다. 그래서 까만 개에 대한 선입견을 갖지 마시고 그 개 자체를 봐주신다면은 새벽이가 어, 집의 반려견으로서 얼마든지 사랑을 받을 수 있는 개라는 걸 잘 아시게 될 겁니다. 룰루라는 아이가 있었어요. 룰루. 음. 그 개도 아주 까만 개였는데 처음에는 이제 까만 개라고 좀 꺼려하시는 분들이 좀 있었는데 까만 개를 좋아하시는 분이 또 의외로 또 계셨어요. 그래가지고 어, 그분 덕분에 어, 룰루가 좋은 집에 입양 가가지고 좀 행복하게 잘 살고 있어요. 새벽이는 중형견이긴 하지만 아주 큰 개가 아니에요. 보시다시피. 그래서 뭐 아파트나 빌라 등 마당이 없는 집이라도 얼마든지 키울 수 있는 개입니다. 그리고 말도 잘 듣고 또 배변 훈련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곧잘 해요. 아파트나 뭐 빌라 등 실내에 있는 분들도 뭐 중형견이라고 크게 부담 갖지 마시고 어, 새벽이 그 자체의 온순함, 사람을 잘 따르는 거, 어, 이거를 보시고 우리 새벽이를 좀 입양을 해주셨으면 좋겠어요.